스타듀 밸리에는 각 계절별로 큰 축제들과 작은 축제들이 있죠. 오늘은 모든 축제의 내용과 공략법 등 전부 알아볼까요? 오늘의 영상은 스타듀밸리 게임의 스포를 가득 담은 영상이니 주의해주세요. 달걀 축제는 봄 십삼 일에 개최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펠리컨 마을로 향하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축제에 있는 상점에선 딸기 씨앗을 백 골드에 살 수 있습니다. 달걀 찾기는 달걀 축제의 핵심이죠. 달걀은 총 홀수년도, 짝수년도마다 다른 곳에 위치해 있으며 총 아홉 개 이상 찾아야 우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찾으면 쉽게 아홉 개 이상 찾을 수 있습니다. 처음 우승하면 밀짚 모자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고 두 번째 참여부터는 우승 보상이 경품 티켓으로 바뀌게 됩니다. 루이스가 달걀 사냥 우승자를 발표하면 축제가 종료되고 밤 열 시에 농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매년 봄 십오 일에서 십칠 일 사이 삼 일간 칼리코 사막에서 열리는 축제입니다. 당연히 버스가 수리되어 있어야 참여가 가능합니다. 열 시에 축제가 시작되며 축제 기간 동안 샌디의 오아시스 상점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게임, 도전을 통해 칼리코 달걀을 얻을 수 있고 칼리코 달걀로 희귀 아이템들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칼리코 달걀을 제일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해골광산 탐사라고 생각합니다. 말론에게 퀘스트를 받아 탐사를 열심히 해준 뒤 길에게 말을 걸면 오 층에 일 등급씩 올라간 달걀 등급에 맞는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탐사를 가기 전 여기서 음식 버프를 얻고 가면 훨씬 좋은데요. 음식의 효과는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 원하는 버프로 골라 선택해 먹고 가면 됩니다. 동굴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학자의 퀴즈를 풀 수 있는데요. 일 년에 한 번만 맞출 수 있고 모두 맞추면 달걀 오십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퀴즈의 정답만 알려드리자면 지금까지 몇 걸음 걸었는가는 무조건 두 번째 선택지. 조지의 성씨는 멀너? 펠리컨 마을 쓰레기통은 여덟 개입니다. 사막축제에서 매일 에밀리와 샌디에게 한 벌의 옷을 얻을 수 있고 일 년에 한 번 제일 아래쪽 이곳에서 무료 선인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축제가 열리는 삼 일 동안 마을 주민 중 랜덤으로 두 명이 상점을 운영하는데 이곳에서 희귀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경주, 낚시 등 다양한 컨텐츠들과 여행 카트, 달걀 상점 등 다양한 상점들이 있으니 사막 축제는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축제를 즐기다 너무 늦었다면 신비로운 사람에게 말을 걸어 이백오십 골드의 농장으로 워프할 수도 있습니다. 매년 봄 이십사 일에 개최되는 봄꽃무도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숲 방향으로 걸어가면 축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축제의 상점에는 희귀한 허수아비, 꽃바구니 제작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혼 가능 주민들에게 대화를 두 번 걸어 춤 신청을 할 수 있지만 호감도가 사 하트보다 낮다면 거절당합니다. 루이스에게 말을 걸어 무도회를 시작할 수 있으며 춤을 추면 상대의 호감도가 일 하트 증가하고 춤이 끝나면 축제가 끝나고 열 시에 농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매년 여름 십일 일에 개최되고 주민들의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축제 중 하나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해변으로 가면 축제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피에르가 상점을 열지만 딱히 괜찮은 아이템은 없습니다. 중간에 크게 있는 포트럭 스프에 플레이어가 가지고 간 아이템을 넣으면 주민들의 호감도가 증가, 유지, 감소되니 아이템을 잘 생각해서 넣어야겠죠? 샌디, 마법사, 크로버스, 드워프, 플레이어의 아이의 호감도에는 영향이 없어요. 최고의 반응을 낼 수 있는 아이템들 중 그나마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알려드릴게요. 금, 이리듐 등급인 치즈, 콜리플라워, 큰 우유, 멜론, 철갑상어, 보라색 버섯. 은별 등급인 큰 염소젖, 염소치즈, 스타프루트, 아이스핏, 용암장어 등. 스프에 아이템을 넣고 루이스에게 말을 걸면 스프 맛보기가 시작됩니다. 도지사의 스프 맛보기가 끝나면 루아우도 자동적으로 끝나고 오후 열 시에 농장으로 되돌아옵니다.
송어 시합은 매년 여름 이십 일, 이십일 일 이틀 동안 만인의 목장 아래 강에서 열리는 축제입니다. 이때 강에서 낚시를 하면 간혹 황금 꼬리표가 달린 무지개 송어를 낚을 수 있는데요. 황금 꼬리표는 상점에서 아이템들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텐트 키트이며 두 번째 상품은 열 개의 아이템 중 무작위로 받을 수 있고 세 번째부터는 받은 아이템 다음 순서대로 아이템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스타듀밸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축제죠. 매년 여름 마지막 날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열두 시 사이에 해변에 입장하면 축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제는 따로 해야 하는 것이 있는 게 아닌 그야말로 즐기는 축제인데요. 루이스에게 대화하여 축제를 시작하면 예쁘고 신비로운 해파리들의 움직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파리들을 보고 나면 축제가 자동적으로 끝나며 오전 열두 시에 농장으로 되돌아옵니다. 매년 가을 십육 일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 펠리컨 마을로 향하게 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들과 농가 전시에서 스타코인을 얻을 수 있고 스타코인으로 별방울과 희귀한 허수아비, 경품 티켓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코인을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은 농가 전시로 좋은 아이템이 없을 때는 루이스의 반바지를, 높은 품질의 아이템들이 많다면 아이템을 놓아 루이스에게 말을 걸어 심사를 받아서 코인을 먼저 받습니다. 평가가 완료되면 아이템은 자동 회수 안되니까 반드시 직접 회수하세요. 받은 코인들을 삼분의 일씩 초록에 베팅하여 돌리며 쉽게 코인을 불릴 수 있습니다. 낚시도 미니게임 중 가장 쉽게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입니다. 거스가 있는 곳에서 생존형 버거를 공짜로 먹을 수 있으니 축제 가기 전에 기력 다 쓰고 버거 먹고 또 나무 베어주는 등 기력 써주면 좋아요. 펠리컨 마을에서 떠나면 축제가 종료되고 오후 열 시에 농장으로 되돌아옵니다. 매년 가을 이십칠 일 오후 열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오십 분 사이에 펠리컨 마을로 들어가면 참가할 수 있습니다. 피에르에게서 호박등 제작법과 희귀한 허수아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미로죠. 달걀 축제와 같이 홀수년, 짝수년 미로가 다르고 보상은 일 년차인 황금호박, 이 년차부턴 경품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을에서 떠나면 축제가 종료되고 오전 열두 시에 농장으로 되돌아옵니다. 매년 겨울 팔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숲 쪽으로 들어가면 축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겨울 느낌 뿜뿜한 조각상, 이글루들이 설치되어 있고 여행 카트에서 희귀한 허수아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낚시 준비가 끝나면 루이스에게 말을 걸어 낚시대회를 시작할 수 있어요. 다섯 마리 이상의 물고기를 잡으면 우승할 수 있고 첫 해엔 낚시 도구들과 선원 모자를, 그 다음 해부턴 경품 티켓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낚시 대회 우승자를 발표하면 자동적으로 축제가 끝나고 오후 열 시에 농장에 되돌아옵니다. 매년 겨울 십이 일, 십삼 일에 진행되고 모든 보상을 얻기 위해선 십이 일에는 총 여덟 마리의 오징어를, 십삼 일에는 총 열 마리의 오징어를 잡아야 합니다. 미끼 제작기 사용하세요, 꼭! 주요 보상으로는 미스테리 박스, 게잡이의 기술, 오징어 모자 등이 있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십삼 일 하루만 참여해도 괜찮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겨울 십오 일에서 십칠 일, 삼 일 동안 해변에서 오후 다섯 시부터 열리는 축제입니다. 야시장의 특징은 역시 잠수함이죠. 여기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총 세 마리 있습니다. 모든 물고기를 잡으려면 꼭 참여해야 하는 축제입니다. 매일 커피 한 잔을 무료로 얻을 수 있고 총 네 종류의 상점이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상점에선 삼 일간 봄, 여름, 가을별 씨앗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어보트에 들어가면 신비한 인어쇼가 시작됩니다. 인어쇼가 끝난 뒤 일, 오, 사, 이, 삼 순서대로 연주하면 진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축제를 즐기다 너무 늦었다면 신비로운 사람에게 말을 걸어 이백오십 골드의 농장으로 워프할 수도 있습니다.
겨울별의 만찬은 크리스마스를 떠올리게 하는 축제입니다. 매년 겨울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펠리컨 마을에 들어가면 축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니또와 같은 비밀 선물을 하는 게 메인인 축제입니다. 겨울 십팔 일에 비밀 선물을 줄 사람을 루이스가 편지로 전달해줍니다. 플레이어가 주민에게 말을 걸어 선물을 주고 나면 플레이어에게 또 다른 주민이 선물을 전달해줍니다. 펠리컨 마을을 떠나면 축제가 끝나고 오후 열 시에 농장에 도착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총 열두 개의 크고 작은 축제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 말고도 자세한 내용들은 직접 축제를 즐기면서 알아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알고 싶은 게임 공략이나 정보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